안녕하세요. 오늘도 그림 메르헨의 이야기 속 중에 오늘은 백한 번째 이야기, 마지막 이야기이기도 하면서요. 어, 제목은 황금 열쇠입니다. 음, 그냥 요게 땡기더라고요. 황금 열쇠. 제가 지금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제 모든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step by step으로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이제 어떤 내가 생각하는 목표치에 오르기 위해서 이제 천천히 느슨하게 꾸준히 이제 가고 있는 중인데, 이제 한 계단을, 한 단계를 마무리했다고 봐야겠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뭐, 뭐라고 그래야 되죠? 닥치기 절대 안 되고요. 그 워낙 그런 그 새가슴에다가 머리도 그렇게 안 따라줘요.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 아, 난 멍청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그거를 매일 꾸준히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박혀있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이제 저도 학창 시절을 다 이렇게 보내왔는데, 물론 학창 시절에 제가 열심히 공부하지 않았어요. 근데도 성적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은 시험이 쉽게 나온 것도 있겠고, 또 이제 제가 머리를 믿은 것도 있겠고, 어, 뭐 여러 가지가 이제 복합적인 결과값으로 그런 결과값을 얻었겠죠. 근데 이제 왜 살아, 살다 보면 지금까지는 제가 빛을 발하지 않은 그냥 흐, 흐르는 대로 음, 이렇게 내 몸을 맡겼다면, 물론 자연의 순리에 입각한 그런 행위를 어, 생각하면서 이제는 아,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겠구나. 나름의 어떤 내 생명에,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생명 활동하는 데 있어서 어떤 목적의식이 이제 제대로 섰어요. 이제 시대가 저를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뭐 코로나나 여러 가지 것들이. 그래서 제이의 바이러스가 또 탄생했다고 하네요. 우리 딸이, 둘째 딸이 카자흐스탄에서 뭐 발견이 됐다고 하는데, 아, 그래서 더더욱 지금 제가 하는 이 일에 대해서 어떤 정말 사명감이 느껴지고요. 어, 무엇보다도 그 선민사상이라는 것 참 오만방자한 얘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 들어 드는 생각들이, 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작업들은 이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 소중한 무엇이구나, 자산이구나, 이런 생각까지 어, 들게 만드는 어, 그런 상황이 됐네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하는 일, 이것이 어찌 보면 황금 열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전 지구적으로, 인류적으로, 우주적으로 아, 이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옛날에 제가 여러분께도 말씀드렸지만 이 그림 메르헨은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때 제가 읽어줬고 그 이후로는 이 책을 열 이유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차례를 딱 보는데 황금 열쇠가 딱 눈에 띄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오늘의 기운인 거죠. 짧아요. 그래서 오늘 말이 많습니다, 제가. 벌써 네, 사 분이 다 돼가는데요. 자, 그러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황금 열쇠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하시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계절적으로는 겨울이네요. 자, 근데 지금은요, 바깥 창밖에서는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아파트에 살지만 창문을 항상 열어놔요. 옛날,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에도 그랬고 코로나 이후에도 그랬는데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요. 이 코로나 이후와 이전이 너무나 다릅니다. 그리고 저는 요즘 들어서 너무나 이거 정말 요거 더 먹을 수 있는 얘기긴 한데요. 얘기긴 한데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이렇게 행복해 본 일이 흔치가 않았어요. 구름이 너무 다릅니다. 구름이 가지각색의 그 형형색색의 그 구름들이 이렇게 연출이 되면요, 정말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카메라로 음, 인사를 합니다. 구름과. 그래서 진짜 환경이 엄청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카스에도 그런 글을 올렸는데요. 우리는 쓰레기를 생산하고 있다. 이제 멈춰라. 과감히 멈출 때가 됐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코로나 덕에 그 불필요한 생산물들을 멈추는 바람에 어, 정말 공기가 엄청 좋아졌어요. 정말 눈에 띄게 좋아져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정말 행복합니다. 물론 그 코로나로 인해서 어떤 분들은 어, 벌이가 시원치 않다, 시원치 않다, 고통스럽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그 벌이를, 벌이를 위한 벌이를 하진 않았나, 그런 걸 좀 생각해 볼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화폐의 노예라는 거는 별거 아니거든요. 정말 우리가 필요를 위해서 하느냐, 아니면 그 필요 이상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노동에 치여 사느냐. 저는 그거 정말 생각해 봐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먹고 자고 입을 수 있고 그거를 최소화해서 좀 우리가 서로가 서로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눈이 펑펑 내리는 어느 겨울, 한 가난한 소년이 나무를 해서 썰매에 싣고 와야 했습니다. 아마 이곳은 어, 두 계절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겨울, 하나는 겨울을 살짝 녹일 수 있는 봄 정도 되는 계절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왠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나무를 모아 싣던 소년은 너무나 추워서 집으로 가기 전에 불을 피워 몸을 좀 녹이려고 했대요. 불 피울 자리를 만들려고 눈을 치웠는데 땅이 드러난 자리에 조그만 황금 열쇠가 있는 거예요. 열쇠가 있으면 당연히 뭐가 있을까요? 응이, 음이 있으면 양이 있고 양이 있으면 음이 있듯이 열쇠가 있으니까 자물쇠도 있을 거라는 생각에 땅을 더 파보자 새로 된 상자가 나왔습니다. 소년은 열쇠가 상자의 열쇠 구멍에 딱 맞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죠. 틀림없이 상자 속에는 값진 물건들이 들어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아무리 찾아보아도 열쇠 구멍이 없었다네요. 그러다 마침내 눈에 보일락 말락하는 열쇠 구멍을 찾았는데 다행히 열쇠가 딱 맞았대요. 소년은 열쇠를 구멍에 넣고 돌렸죠. 이제 우리는 상자 뚜껑이 활짝 열릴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그래야 상자 안에 어떤 값진 물건이 들어있는지 알 수 있을 테니까요.
어, 되게 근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침표가 아니에요. 진행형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황금 열쇠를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그 상자를 얼마만큼 여셨, 여셨나요? 활짝 열면은 여기 이 이야기 속에 나오는 것처럼 상자 안에 어떤 값진 물건이 들어있는지 알 수 있을 테게, 테게, 테죠? 마치 판도라 상자처럼요. 여러분, 오늘 어떤 황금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려고 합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얼만큼 그 상자의 문을 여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활짝? 아니면 조금? 아니면 아니야, 두려워, 두려워. 여기 안에 마치 판도라 상자처럼 여기 안에 뭔가 공포, 두려움, 괴로움, 아픔, 슬픔이 들어있을 수 있어. 안 돼. 열면 안 돼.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겠죠. 근데요, 이 자연의 이치라고 하는 것이, 자연의 섭리라고 하는 것이요, 영원히 행복할 수도, 할 수도, 영원히 불행할 수도 없는 것이 자연의 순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쩌면요, 그 불행은요, 겨자씨, 아, 겨자씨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 겨자씨는 씨가 굉장히 작지만 결과물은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겨자씨라는 표현은 제가 삼가 조심하고요. 뭐가 좋을까요? 시금치 씨를 할까요? 시금치 씨? <laughs> 옛날에 그림, 저, 그림책은 아니고 동화 작가분이 계셨었거든요. 겨자씨에 관한 그 책을, 그 그림 동화를, 아, 동화책을 쓰신 작가분의 이야기가 있는데, 뭐 거기에 시금치 씨도 나오고 겨자씨도 나오는데, 겨자씨가 되게 볼품이 없어요. 아주 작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작은 겨자씨 때문에 사람들이 다들 막 비웃었어요. 아유, 야, 네가 뭐가 되겠냐. 야, 걱정이다, 야, 막 이랬는데 세월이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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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이, 이 겨자씨가 어마어마한 그 나무로 변신을 해서 새며 모든 온갖 생명체들이 다 그 가지나무에서 쉼, 쉼터를, 가지나무가 쉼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어쩌면, 어쩌면 그 상자 안에 겨자씨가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행복의 겨자씨가. 그리고 불행의 시금치 씨가 들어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 마시고요. 오픈 마인드. 마음을 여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저도 오늘 황금의 열쇠를 가지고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